은퇴는 신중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한 인생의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나쁜 습관으로 인해 은퇴 후 어려움에 빠지고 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비참한 노후를 피하고 편안하고 스트레스 없는 삶을 보내고 싶다면 지금 당장 멈춰야 할 세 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 충분히 저축하지 않음. 은퇴를 계획할 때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충분한 저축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노후에 자신을 스스로 부양할 수 있는 충분한 자금을 확보하려면 조기에 지속적으로 저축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지금 충분히 저축하고 있지 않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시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은퇴 계좌에 대한 기여금을 늘리고 비용을 절감할 방법을 찾고 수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퇴직을 위한 저축에 대한 몇 가지 팁입니다. 먼저 예산을 만들어 매월 얼마를 저축할 수 있는지 결정하십시오. 그런 다음 자동으로 저축을 설정하여 저축을 자동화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아무 생각 없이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용을 줄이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예를 들어 저렴한 케이블 또는 전화요금제로 전환하거나 외식이나 배달음식 대신 집에서 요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수입을 늘리는 방법을 고려하십시오. 예를 들어 부업을 하거나 현 직장에서 급여 인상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 빈약한 예산 책정. 지금 당장 멈춰야 할 두 번째 습관은 부실한 예산 편성입니다. 은퇴를 계획할 때 예산 책정은 필수적입니다. 비용을 추적하고 필요를 충당하기에 충분한 돈이 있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은퇴 예산을 제대로 책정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대출이자, 공과금, 식비, 교통비, 유흥비를 포함한 모든 월 지출을 나열하는 것으로 시작하십시오. 그 다음 월 수입을 계산하고 지출을 빼십시오. 필요에 따라 지출을 조정하여 매월 퇴직금을 저축할 수 있는 충분한 돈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정기적으로 비용을 추적하여 예산 범위 내에서 유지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큰 구매를 하기 전에는 스물네 시간을 기다려 충동 구매를 피하세요. 신용카드 대신 현금 사용을 고려하세요. 남은 금액을 물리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때 예산을 유지하기가 더 쉽기 때문입니다. 지금 멈춰야 할 세 번째 습관은 투자 부족입니다. 은퇴 저축을 늘리기 위해서는 투자가 필수적인데요. 선택할 수 있는 투자 유형은 매우 다양하며 재무 목표 및 위험 허용 범위에 맞는 투자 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퇴를 위한 투자 시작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식, 채권 및 뮤추얼 펀드와 같은 다양한 유형의 투자를 조사하여 시작하십시오. 재무 고문과 상담하여 결정하는 데 도움을 받으십시오. 귀하의 목표에 가장 적합한 투자 전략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달 소액을 투자하여 소액으로 시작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진적으로 투자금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비참한 노년의 삶을 피하기 위해 지금 멈춰야 할 세 가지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미래를 위한 계획과 저축을 시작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시작하셔서 편안하고 스트레스 없는 노후를 보내세요. 편안한 노후를 계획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